북한 특수군이 와서 일으킨 폭동이라고 하는 것을 밝혔다. 이 책, 어떤 사람들은 이 책에 지만원 혼자 썼다고요. 외롭지. 우리 영어로 얘기하면 legitimacy라고 해요. Legitimacy. 그 권위, 또 합법성 이런 게 어디 있느냐. 이제는 외롭지 않아요. 전두환 회고록 있지. 정말 진솔하게 잘 썼어요. 그러니까 제가 쓴 수사기록으로 보는 12.12와 5.18에 5일 어떻게 보면은 그게 제 책이 더 자세하고 어떤 면에서는 전두환 회고록이 더 자세하고 두 개 합치면은 다 보여. 이게 쌍안경을 두 개로 이렇게 보면은 잘 보이듯이 이게 두 개를 다 읽으면은 그냥 투명하게 보여요. 예. 그래서 전두환 전 대통령이 그 5월, 아까 말씀드린 5월 21일 날 그런 그 어마어마한 작전은 도저히 광주의 10대, 20대 이런 사람들이 넝마주이, 뭐 껌팔이, 구두닦이 이런 사람들이 했다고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다. 5.18에 북한군이 왔다고 하는 사실을 전제하지 않고서는 광주에서 일어난 5월 21일의 이 작전 성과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그렇게 했어요. 통신감청을 했다. 통신감청을 하니까 5.18 시위대 속에 간첩이 있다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다. 그런데 그 살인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 험악한 곳에 치안이 없다. 치안이. 경찰은 전부 몸빼 입고 여자들 몸빼 입고 여자들 구두 빌려 신고 그 도망가기 바빴어요. 다 도망가고 없어. 치안이 없어. 치안이 없는데 어떻게 정보요원이 들어가서 정보 활동을 하느냐고요. 전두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후에도 조사를 하려고 그러는데 최규하 대통령이 빨리 시국을 안정화시키고 수습하는 데 최선을 다해라 해가지고 이럴 시간이 없었다. 조사할 시간이 없었다. 이제는 누가 조사를 해요. 이제는 그 미국에 있는 재미학자 김대령 박사 또 책 4권을 썼어요. 그 사람이 쓴 책은 저처럼 수사 기록을 가지고 쓴 게 아니라 5.18이 2011년에 5.18 단체들이 그냥 그 무리를 무릅쓰고 그냥 뭐 온갖 이 소음을 다 내면서 유네스코의 모든 자료를 뭐 38만 쪽이라는 자료를 다 유네스코에 보낸 거예요. 그때 우리는 막 그거를 방지하려고 못하게 하려고 막 편지도 유네스코에 편지도 쓰고 뭐 했는데 유네스코에 안 받아줘. 왜냐하면 한국의 국무총리 편지가 있거든. 한국의 국무총리 편지를 얻어가지고 그걸 첨부해서 유네스코에 등재를 시켰다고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그 사람들이 그 등재한 게 엄청 잘 됐어. 왜? 5.18에 대한 모든 자료들이 5.18 기념재단이 운영하는 홈페이지 속에 다 있는데 그 자료들 중에는 저들한테 엄청나게 불리한 자료들이 많어. 그러니까 이걸 다 바꿔. M59, 칼빙으로 맞은 거를, 그 칼빙으로 맞은 거를 M56으로 맞았다고 그러고, 어? 또 5월 22일 15시 08분에는 그 도청 앞 분수대 앞에서 서울에서 광주 사태를, 광주 시위를 지원 나온 500명의 학생에 대해서 환영 행사를 했다고 하는 그 글이 있는데 그것도 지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 네티즌들이 막 시비를 걸고 하니까 도로 요새 살아났어, 그게. 이 판이에요. 그러니까는 저 광주 사람들, 저 사람들 참, 저 사람들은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5.18 재판이 이렇게 허망하게 뒤집힌 것은 이 김영삼이 코너로 몰릴 때 그 자기한테 돌아오는, 자기한테 지금 쏟아지는 화살을 전두환 노태우한테 돌리기 위해서 시작한 거예요. 간단히 얘기하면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1995년 4월 달에 제가 김대중이 그때 뭐 평민당 총재하는데 제가 그때 신문 방송 뭐 이런 데서 굉장히 날렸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저를 거기다가 keynote speaker를 시킨 거예요. 그러면 국제회의에서 기조연설을 한다고 그러면 미국 사람들의 컨셉으로는 일생일대의 영광이라고 그래요. 거기서 총리급 뭐 누구 뭐 연고대 그 서울대 연고대 총장 뭐 누구 누구 15명 이렇게 적어가니까 김대중 씨가 쭉 걷더니 지만원 하고, 그래서 제가 스위스 그랜드 호텔에서 기조연설을 하는데 기립박수를 받았어요.
그러더니 10월 달에 다시 중국에 다시 가재. 다시 갔어요. 그 비행기 안에서 1등 칸 했는데 자기 부인하고 자리를 바꿔 타래. 그 정도로 김대중 씨가 저를 좋아했어요. 예? 또 아태 강의 거기 강의하는데 거기 가니까는 그 강연 인기 투표하는데 제가 1등이요. 그러니까 김대중이가 저를 이제 거길 또 데려간 거예요. 거기가 있었는데 10월 25일부터 31일까지 있었는데 10월 28일 김대중이가 나 노태우로부터 20억 받았다 그러는 거예요. 그 발표를 한 거예요. 그때 뭐냐? 1995년 10월 19일 날 박계동, 국회의원 박계동이가 노태우 비자금 4천억을 폭로를 한 거예요. 폭로를 하니까 김대중이가 이 중국의 조어대에 갔다가 누구하고도 의논을 하지 않고 나 노태우로부터 20억 받았다. 그러니까는 이쪽 그때 한나라당인가 무슨 당인가 야, 뭐 20억만 받았냐? 20억 플러스 알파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언론들 빨갱이들 아니에요. 야, 김대중이가 노태우로부터 20억을 받았으면은 노태우 밥상머리에서 대통령이 된 김영삼은 몇천억을 받았느냐 이렇게 된 거예요. 그게 화살이 그때 김영삼은 그 재수 없는 사람이 사나이였어요. 얼마나 사고가 많았어요. 뭐 시프린스에서부터 뭐 무슨 그 여기 무슨 대교 성수대교에서부터 무슨 백화 삼풍백화점이니 뭐 얼마나 재수 없어요. 그 재수 없는 사나이가 그런 거를 이제 그 밥상 노태우 밥상에서 이제 그거 하니까는 저는 잡아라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김영삼이가 지한테 날아오는 화살을 순발력 있게 돌리기 위해서 저 노태우 전두환 저놈 잡아놓으라. 저놈들 12.12 쿠데타 해가지고 말이야 광주에서 살인한 놈들이다. 뭐 해가지고 뭐 언론하고 막 지금 똑같아. 지금 언론하고 똑같아. 예? 그래가지고 이게 특별법을 만드는데 특별법이라고 그러는 것은 헌법 조항 이 두 개를 위반한 거예요. 일사부재리 원칙도 위반하고 형벌불소급의 원칙도 위반하고 이 특별법에 의해서 생으로 엮어 놓은 것이 이게 1997년 4월 17일 대법원 판결문이다 그거예요. 예. 그 판결문이 얼마나 웃기는지 요거 마저 말씀드릴게요. 그때 검사가 얼마나 이 검사들 말이야. 대한민국 검사들 난 저거 뭐 저 인간 축에 서는지나 모르겠어요. 어?
전두환 피고인을 앞에다 놓고 전두환한테 뭐라고 묻느냐 하면은 피고인은 세 차례에 걸쳐서 최규하 대통령한테 175억 원을 건네서 그 대가로 대통령이 됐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이런 잡놈이 있어요? 어? 또 한 놈의 검사는 뭐라고 물었느냐 하면은 그 주영복 국방장관 공군 출신, 응? 그 사람한테 1980년 8월 15일 날 8.15잖아, 8.15. 그때 전부 이제 이 장관들이 국무위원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이제 하는데 내일 그 자기는 이제 이제 자기는 할 만큼 했으니까 지금 사태 수습을 위해서는 전두환 이 소장, 별둘 소장이 앞으로 이 나라를 맡는 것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때 검사가 뭐라 그랬냐면 최규하가 전두환한테 얻어맞고 대통령 자리를 이양을 했다. 뭐라고 물었는지 아세요? 주영복이한테 그때 최규하 대통령 눈 언저리에 멍이 들었던가요? 이런 잡놈이 있어요. 주영복은 또 기억은 안 나지만 아마 그런 것도 같습니다. 이런 잡놈이 있어요. 예? 툭탁하면은 1997년 4월 17일 대법원 판결을 이게 전가의 보도처럼 딱 내세운단 말이야. 아, 이미 판결됐는데 왜 그래? 그 판결 내용 내 몇 가만 소개해 드릴게요. 광주 시위대는 헌법을 수호하기 위해서 결집된 준헌법기관이다. 이 민주화 운동이 전국적으로 빠른 시간 내에 확산이 됐었어야 했는데 전두환을 유시한 신군부가 이를 무력으로 조기 진압한 것은 내란이다. 진압 과정에 사상자가 발생됐으니 내란 목적 살인죄다. 응? 그 다음에 5월 17일 전국계엄이 선포됐어요. 국무회의를.
그날 낮에는 전국 지휘관회의가 열리고 오죽 급했으면은 왜 그러냐? 5월 17일 뭐냐면은 김대중이가 계속해서 정권을 이양하겠다, 정권을 이양하겠다, 체계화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당장 내놔라, 당장 내놔라 하면서 당장 내놓지 않으면은, 당장 내놓고 계엄령을 철폐하지 않으면 5월 22일을 기해서 전국 폭동을 일으키겠다, 전국 시위를 일으키겠다. 모든 국민은 검은 리본을 탁 차고 모든 경찰과 군인은 상부의 명령에 복종하지 말라. 김대중이가 이게 제2의 민주화 시국선언이라는 걸 한 거예요. 이런 거 안 잡아놓으면 뭘 잡아놓어. 그때 캐비넷 그 24명으로 구성된 이 캐비넷 내각 명단까지 다 작성하고 있었는데 저기 북악파크 호텔에서 네 번 만나가지고 그걸 다 했는데 그 증거가 다 있는데 그걸 때려잡았지. 5월 17일 날 하면서 그날 밤에는 낮에는 전국 지휘관회의가 열리고 밤에는 이게 중앙청에서 각료회의가 열렸다. 국무회의가 열렸다. 그 국무회의에서 만장일치로 통과를 시켰어요. 전국계엄령 확대. 그 전국계엄하고 지역계엄하고는 그 전에는 지역계엄이었는데 제주도가 빠졌어. 그 지역계엄하고 전국계엄하고 다른 거는 전국계엄이 되면은 계엄사령관이 뭐 국방장관도 안 거치고 총리도 안 거치고 곧바로 대통령한테 직보하는 게 전국계엄이야. 에? 그걸 통과를 시켰는데 그거 그 검사들 판사들이 뭐라고 그랬느냐? 판결문에 그 중앙청을 전부 병사들이 전부 집총을 하고 뺑 돌려쌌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갈 때에 모든 국무위원들이 겁에 질려가지고 만장일치했다는 거예요. 이게 판결문이에요, 이게. 예? 그리고 계엄령을 선포하느냐 마느냐는 고도의 군사적, 정치적 판단 영역에 속하지만 전두환의 마음속에 내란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5.17 전국 계엄을 선포한 것 자체가 내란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가세요? 그리고 그 2심 판사가 이제 그 재판장이 권성인데 그 사람이 재판관, 그 판결문 맨 앞에 뭐냐면은 이번 재판은 헌법에 의한 재판도 아니고 법률에 의한 재판도 아니고 팩트에 의한 재판도 아니다 그래요. 자연법에 의한 재판이다. 그 자연법이 뭔가 하고 보니까 여론법이야. 인민재판을 한 거예요. 에? 그 명시돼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전두환은 왜 대통령이 시키는 일만 해야 되는데 뭐 머리 좋은 사람 막 이리저리 막 뽑아가지고 이것을 머리를 짜내서 그 시국을 어떻게 타개하는 그런 방안들을 연구를 해서 대통령한테 하고 국민들한테 그렇게 해서 국민적 여망을 얻었다. 이게 최규하 대통령한테도 여망을 얻고 국민으로부터 여망을 얻었는데 너 그렇게 여망을 얻어서 대통령이 됐으니 네가 대통령이 시키지 않는 일을 열심히 한 거 그거 자체가 내란이다 그거예요. 아, 이걸 판결문이라고 해놔요. 응? 그리고 정승화가 박정희 대통령을 시해한 김재규를 체포하라고 그랬어. 국방장관 체포하라고 그랬어. 그런데 정승화는 이 전두환한테 뭐라고 했느냐 하면은 안가의 정중히 모시라고 그랬어. 안가의 정중히 모시라고 하는 얘기는 손대지 말라는 얘기 아니야. 응? 근데 이게 재판에서는 재판부가 뭐라 하냐면 안가의 정중히 모시라고 하는 얘기는 김재규 손에, 김재규 몸에 김재규가 권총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니 그걸 조심하라는 얘기로 해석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 이런 내용. 그 다음에 시간이 없으니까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가만히 읽으면은 저절로 터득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 내용을 터득한 다음에 설명을 하면서 몇 페이지 이렇게 해주면서 좀 그 사람한테 그 읽을 수 있는 에피타이저를 입력을 시킨 다음에 권하라고 해요. 여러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야당과 광주시 그리고 전남 전북은 좀 덜한데 여기에서 왜 5.18 이 문제를 성역화시키고 누구도 손을 못 대게 하는 이유는 현재 6,000명에 이르는 5.18 엉터리 유공자 중에 이번에 대통령 후보로 나온 분도 있고 총리 출신 2명, 장관 수두룩, 정치인 바글바글, 국회의원도 뭐 부지기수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들이 80년 광주 사태가 터졌을 때 전라도도 아닌 광주도 아닌 다른 곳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이게 어떻게 5.18 유공자가 됐는지 이걸 황교안 권한대행이 지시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5.18은 다 까집어져서 어떤 놈이 가짜고 어떤 놈이 진짜인지 다 드러나게 됐습니다. 자, 이 문제를 계속 지만원 박사와 뉴스타운에서 거론하니까 박지원이가 5.18 특별법 개정안을 만들어서 앞으로 5.18을 들먹거리면 모조리 감옥에 처했겠다고 이런 법을 만들었어요.
나쁜 놈!
그리고 나서 입을 닫으려고 지만원 박사님과 저와 몇 사람을 엮어서 전부 고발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제 재판이 진행돼야 되는데 재판 안 합니다. 이거. 재판에서 송두리째 다 밝혀지면 대통령 돼도 내려와야 될 거고 줄줄이 아마 그 서울구치소에 전직에 청장님들 많이 계시는데 서울구치소에 가고도 100번을 가고도 남을 사람들이 이 안에 다 들었어요.
제발.
6,000명 중에는 깡패는 물론이고 인후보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나는 광주 사태 어딘지도 모르는데 야도 나하고 그때 같이 있었.